한국에서 빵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첫째, 한국은 전통적인 한식 외에도 외국 음식에 대한 관심과 수용도가 높아졌습니다. 글로벌화와 함께 다양한 음식 문화가 유입되면서 빵의 인기가 높아졌죠. 둘째, 빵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바쁜 현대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이나 간단한 간식으로 안성맞춤이죠. 셋째, 다양한 종류의 건강빵이 등장하면서 빵이 더 이상 건강에 해로운 음식이라는 인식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통곡물 빵, 글루텐 프리 빵 등 건강을 고려한 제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넷째, 미식 문화의 발달. 한국 사람들의 미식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고급스러운 빵과 디저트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프랑스식 베이커리, 이탈리아식 빵 등이 그 예입니다. 다섯째, SNS와 미디어의 영향. SNS와 미디어에서 빵과 관련된 콘텐츠가 많이 공유되면서 사람들의 관심과 소비가 늘어났습니다. 예쁜 비주얼의 빵 사진과 베이커리 리뷰가 소비자들의 흥미를 자극하죠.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한국에서도 빵 시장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종류의 빵을 좋아하시나요?